그럼 사판탁신에 가서 아침을 먹고 디저트를 옆에 가서 먹고 아이콘 시암이 열 시에 여니까 그쪽으로 이동을 하고
어, 어. 어, 그 사파타신역 밑에 사톤에서 타야 돼.
어, 사톤에서 셔틀을 타서 가는 걸로 해서 오전 일정을 잡고 아이콘 시암에서 점심을 먹고 어?
어, 어. 쑥시암을 봐야 돼. 쑥시암.
숙시암?
아이콘시암 지하에 쑥시암이라고 있어.
음, 그러면 거기를 가고.
거기가, 어. 해산물 바스켓. 접해요. 써놨네, 언니. <laughs>
뭐가 사고 싶으신데요?
또뜨.
또 떼요?
뭘 먹냐고.
또 먹어? 뭐 먹어? 이 돼지야. 우리 그날 배
어디 갔다 왔니? 언니, 우리. 대만 가기 전에.
여기 성함이랑 사인해 주시고요. 그 변종 어떻게 드릴까요?
네.
탑승구 사십칠 번이신데 그 안쪽 들어가셔서 트레인 타고 안 가시는 거예요.
네네. 안 가고.
그래서 바로 들어가시면 되시고요.
네.
일곱 시 오십 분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수화물 재검사 있을 수도 있어서요. 근처에서 오 분만 기다렸다 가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빨리 병무청에 갔다 오겠습니다 하고 신고하고 와. 너 어디가? 어머 어머. 따라가지 마. 걔 진로 방해하지 마. 어머 어머 귀여워. 이렇게 많이 찍어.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어폰 낄까요?
음. 봐봐. 지금 해주시잖아.
travel 없지? 좌석이 반대쪽에 있는 게 너무 낯서네.
아니야, 나 그래서 파타야 갔을 때 이쪽에 탔어.
아, 진짜?
기억나, 기억나.
와, 진짜 오랜만이다.